안녕하세요. 부동산 인더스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입지 조건이 매우 좋은 토지 매물입니다. 현재 매물은 개발허가 및 건축허가 득한 토지 매물입니다. 전체 부지는 대지와 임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재 개발허가 및 근생건축허가 받은 매물입니다. 소흘ic 4분 거리에 위치하며 제2외곽순환 고속도로인 고모ic 인근에 위치하여 물류 및 기타 업종 최적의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사거리에 위치하고 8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의정부시와 송우리 포천, 양주시까지 접근성이 매우 좋은 위치에 있어 적극 추천드립니다. 현재 5개 부지로 허가받았으며 각 부지별 근생시설 허가 득한 대형 부지입니다. 양주시 2분 이내 접근, 의정부시 5분 이내, 송우리 시내 4분 이내 접근 가능합니다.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물 정보는 영상 끝에 나오니 참고하세요. 매물번호 2327번, 매매가 305억 원, 평단 464만원입니다. 부지면적은 21,718제곱미터, 6,569평이고 계획관리지역이며 일부는 보전관리입니다. 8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개발허가 및 건축허가 득한 토지이며 근생시설 5개 부지로 허가받았습니다. 소흘ic 4분 이내, 고모ic 인근에 위치하며 의정부 송우리 양주시 접근성이 좋습니다. 공장 및 물류창고, 근생시설로 입지적으로 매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